아, 전장 로봇. 이제 빠르네, 확실히. 피드백 한번 받으니까.
맞습니다.
어.
음,
아, 잘하네. 확실히 빠르네.
아빠 솔한테 얼마
무조건 좋다.
어?
줬어?
좋다. 고민이 없어. 미쳤다, 악녀. <laughs> 미쳤다.
아,
기, 괜찮아요. 아까 말씀드렸죠.
네.
정 못 지키는 거는 시청자들도 이해를 해줘요. 그러면 뭐라도 지켜야 된다?
딱, 딱코.
그렇죠. 멋있게 삼삼짜리를 두 개. 해적 옆에 스토리텔링까지.
아, 멋있게.
멋있게. 됐다. 아, 아까랑 확연히 다르네. 어?
했다, 했다.
야, 이 사자할 때랑 확연히 다르다. 어?
<laughs>
<laughs> 에, 대, 이 예은아, 이거 됐다, 이거. 이거.
<laughs> 이게 다 스승님 덕 아니겠습니까?
<laughs> 이게, 야, 하산해도 되겠다, 이거 진짜.
어, 이거, 이거 카드 두 장 뽑는 겁니까? 작은 배낭? 미니 에코백?
작은 배낭. 게임이 시작될 때 카드를 두 장 뽑는다. 우리 재활용센터에서 재활용해야 될 카드가 무엇일까요?
재활용해야 될 거요? 미니 에코백 아닙니까?
네. 고다고. 나머지는 뭐가 나왔나요?
어, 그리고 돌진 이렇게 나왔네요. 뭐가, 뭔지.
음, 세상에나. 이렇게, 이렇게 하나같이 구릴 수가.
<laughs> 저 진짜 타고난 것 같습니다.
<laughs> 어, 타고났어요, 정말.
제가 봤을 때. 네, 타고난 것 같습니다.
어?
어, 뭐야. 저 연결 끊겼는데요?
어? 아, 이 똥이 이게 똥똑이 올랐네.
와, 이게 원래, 원래 같아. <laughs> 진짜.
와, 요게 이, 요게 일 년에 한두 번 있는 형, 현상인데,
왜, 뭐야? 아, 진짜요?
똥신이 너무 가오를 해주면은 그게 끊겨요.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이거 그대로 그래도 이어집니까?
그대로 이어지죠. 확실히.
아, 다행이네. 그 정도로 매정하진 않네요.
아유, 여기 여관 주인님이 추우면은 저 자리도 마련해주고, 자리 항상 넘쳐나는데 선심 쓰는 척.
아, 네.
아이, 춥지. 자리가 없는데 그, 여기 앉으라고. <laughs> 이렇게. 자리는 맨날 텅텅, 야생은 그 사람도 없어가지고 카드 칠 사람도 없는데 그렇게 박한 사람이 아니야.
아, 네. <laughs> 선심 쓰는 척.
선심 쓰는 척.
가로시 그 상대는 성직자
어, 좋다.
그레이브스?
처음 봤어요.
<gasps> 좋다 좋다.
승리가 아니면
패봐라.
이거 진짜 버릴 게 없다.
야,
멈춰라.
버릴 게 없다. 그대로 가자.
빛을 이 보물은
다 똥이다.
<laughs> 또 똥냄새 진동한다 아주.
내가 차지하겠다.
아, 세상에 미쳤다.
<laughs>
야, 가자 가자. 패치스 가자 가자 가자.
잠시만요.
이 똥냄새 이거 진동하네 아주. 손패진에다가 해적 두 개 나가.
내가 고
야, 돌 본다 돌 봐.
와, 대박이다.
어, 가자 가자 가자.
빵야, 빵야.
빵야 빵야.
와.
어마어마하네.
아, 장난 아니네.
또 후려칩시다 저거 일격 갔다가.
음, 네.
후려치. <laughs> 아, 아우 빨리 빨리 빨리.
빵야.
아우 이거 편하게 해드려야지.
빵야, 빵야, 빵야. 이야.
후려치고. 야, 이글 도끼였으면 이거 너프 돼가지고 또. 아, 세상에나 진짜.
와, 지금, 지금 써도 상관없는 거죠?
가자 가자 가자.
이거 효과, 효과.
기만 기만.
오케이, 오케이, 기만.
이제 쳐야지 이제 써야지 하는 기만.
<laughs> 역시 갖고 있다가 이제 져야지, 막 이런 느낌인가요?
에, 갖고 있다가 슬라임 지금 나오면 안 되지, 지금 내야지 이런 식으로.
음.
가 나오다.
<laughs>
<laughs>
이게 뭐야?
슬램 나왔으니까 이제 원래 이제 해야지.
어, 예, 그런 식으로.
막 이런. 뭐라? 검기.
영광스럽도다.
자신에게 피해를 사줍니다. 왜, 왜 사를 준 거지?
제 마조히스트라.
음. 아, 그런.
삼 더하기 전쟁 로봇. 위치는
여기.
전투 감지.
나 일어섰다.
<laughs>
나 진짜 일어섰다 지금.
저 방금 실수할 뻔했습니다.
실수가 아니에요.
이 또한 신의 뜻이리니.
어뎀이 될 수 있으니까.
아,
사람이 이렇게 달라지네. 어? 사람이 이렇게 달라져.
이게 다 스승이 좋은 탓 아니겠습니까?
아, 미치겠네.
스승님이 좋은 탓.
가시죠. 이대로.
아,
아까 사 층까지밖에 못 가셨죠. 한 층 더 올라갑시다.
네, 맞아요. 음, 이번에 해적 방어도 도발 이렇게 나왔는데
해적 방어도 도발. 하, 세상에나.
똥인가요, 이번에도?
다 똥밖에 없어서 뭘 골라야 될지도 모르겠잖아.
<laughs>
아주 똥천지네. 그러면 아까 비밀의 비밀인 거임은 기억나세요?
네, 이번엔 해적의 해적인 거임.
해적의 해적인 거임.
갑니다.
네.
해적의 해적인 거임.
원피스 메타. 고다고.
음, <laughs> 원피스 했다.
찾아보자 원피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채찍질.
가로시, 그 상대는 모가르크.
음, 모가르크.
뭐가르크. 음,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고통의
악녀님,
네?
시간이다.
멀리건 갈기 전에 머릿속으로 패치스 잠깐만 생각해보세요.
네. 네.
그리고 빨리 갈아보세요 한번. 됐죠?
<gasps> 와, 너무 소름 끼쳐요, 진짜. 어머, 너무 신기하다, 진짜. 어, 어떻게.
박수치고 박수치고 연성하는 법.
와, 진짜 너무 신기하다. 어, 어떻게 이럴 수 있지?
확실히 <laughs> 믿으세요.
이제 내가 두목이다.
아시겠죠?
와,
치고 치고. 야생의 벗 쓸 때도 킁킁이 잠깐 생각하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
와. 아, 그렇게.
네.
아하. 와, 신기하다.
한포 위치는
가운데.
좋죠.
맛있다.
먼저 나가도 돼요. 한포 괜찮아. 괜찮습니다. 음,
와. 음.
삼글. 근데 삼글을, 삼글을 들면, 사, 아, 삼글 도끼.
한글은 뭐예요?
맨 왼쪽에.
아, 이거.
이거 원래 이글 도끼인데, 이글거리는 도끼잖아요.
음, 음.
근데 얘가 원래 이 코스트였어요.
네.
근데 얘가 지금, 네, 오른 거예요.
아, 근데 오른 거예요?
그래서 삼글거리는 도끼예요.
아, 때리고.
그렇죠.
음흠.
좋아요.
에, 우리 친구들 다 죽어버렸네.
메모리 일격.
음.
어우, 이럴 때는, 어우, 나쁘지 않아요.
오케이. 이거 그냥.
혹시 모르니까.
음.
왜 그게 나쁘지 않냐면, 맨 왼쪽에 잔인한 감독관.
네. 네.
내가, 아, 근데 요거는 나도 삼글이다.
아하.
요건 몰랐지.
아,
네. 나쁘지 않아요.
죽어버렸네.
하지만 우리는 간다가. 네가 자결해라.
음.
영웅의 일격으로 사체 만들고 고용된 싸움꾼으로 사도발.
음.
항상 약오르게.
고다고.
모가르크 오 <laughs> 하고 네가 자결하게.
딱. 네.
어.
아하. 아, 스스로 자결하게.
스스로 자결하게. 기회를 주겠다. 아, 녀석은 명예스럽지 않았어요.
아, 안 때리네.
갈고리와 칼날의 이름으로.
<gasps> 일부러 삼삼 붙여놓은 거예요, 숫자? 사, 삼, 삼, 사 이렇게 되게?
와! 아, 그럼요. 당연, 당, 당연하죠.
미쳤네, 진짜.
대박이네.
좋았다. 잘 배웠다, 잘 배웠.
아, 대박이네 진짜. 아. 저기 에코백에 돈, 돈다발 방겨, 그, 당겼네요.
아!
야, 내가 뽑, 뽑아가라고 저기 있네.
갑니까?
야, 에코백에 돈 채웠다. 어? 에코, 에코백에 저기 돈 채웠으니까
아, 와, 이걸, 와, 가, 갑니다.
가져가라. 어, 어.
예, 가져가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가져가시죠.
가져가라면 가져가야지.
네.
어, 해적에, 해적에, 해적인 거임.
해적의 해적의 해적인 거임. 고다고.
보다고. 그렇게 막 사기라고 막 지금 채팅창에서 난리 나긴 했네요.
완전 사기.
완전.
완전히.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음, 무섭습니다.
아까 제가 멀리건 할 때 어떻게 알아 하셨죠?
이곳을
강타 고용된 싸움꾼을 버리세요.
알아요?
잘한다.
네 살짜리 조카랑 놀아주는 삼촌 같네요.
헉, <gasps> 미쳤다!
보기 훈훈합니다.
미쳤다!
다들 이번 명절에 하스 친선전 어떠실까요?
잘하시죠?
어떻게 이럴 수가!
일단 동전으로 가득 채우죠. 동, 동전 가방으로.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와!
동전 쓰고 한포 내고 또 동전 쓰고
한포 내고, 동전 쓰고, 패치스 내고.
배치스 내고
아, 대칭도 맞아요.
대칭도 맞게.
내가 두목이다.
와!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또 동전 쓰고
동전 쓰고,
그리고 느조스 일 등 항해사 내고
내고,
추락이다.
또 동전 쓰고 신첨 해적단은 맨 오른쪽에 내고
얘도 내고. 와, 미쳤다.
때리고
때리고, 찰싹.
스크린샷. 턴 좀
아름답다.
완전히 다 때린다. 그리고 왜 스크린샷 찍으라는지 알아요?
왜요?
방금 그거 스크린샷 이렇게 보여주고
네. 네.
이 위에다가 일 턴 필드입니다. 썸네일.
아.
악녀님 돈 벌게 해드려야죠.
아. <laughs>
뭐 이런 거, 이런 것까지
아, 진짜.
너의 눈을 믿지 마라.
와.
삼킨다.
맞네, 맞네.
이런 거 생각하시면서 하세요. 아시겠죠?
음, 네, 알겠습니다.
네. 나머지. 오, 좋다.
대칭을 깰 순 없죠.
그리고 이글거리는 도끼를 차서 그래서 일, 삼까지 되게.
이걸 차고.
좋다.
음흠.
그리고 데미지를 준다.
때려라.
그리고 외친다. 미안해, 못 봤다. 사람들한테 지금 미안해, 못 봤다.
아하, 미안해, 못 봤다.
어. <laughs> 턴 종료.
<laughs> 좋은 거 가르쳐주시네.
예. 순서가 있어요.
음.
어, 미안해, 못 봤다. 한마디 하시면 돼요.
목소리가 들린다.
오.
하...
아.
동전, 난투,
동주단.
고다구,
과연?
대칭 완벽, 어댐,
완벽. 어딜.
하산.
어뎀.
저 깊은 곳에도 또 다른 이가 있느니라.
이건 진짜 제가 생각해도 완벽했다고 생각합니다.
완벽했어요, 진짜. 악녀님 놀라운 게 이미 악녀님은 자기 자신을 뛰어넘었어요.
네.
여기 오 층이에요.
와, 놀랍습니다. 제가 해낼 수 있을까요?
해적. 이거 아무도 못하는 거예요. 제가 이런 말 들으면은 믿지 못하실 텐데 제가 친하니까 좀 말씀드리는 건데 저랑 같은 그 크루원인 철면수심형이라고 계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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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철면수심형은 일 라운드에 지기도 하셨어요.
아, 진짜요?
악녀님은 자랑스러워 하셔야 돼요. 자기 자신을.
승리가 아니면
자랑스럽습니다.
완전히.
고대의 영혼들이여, 부름에 응답하소서.
이거 버릴 거 없지 않나요? 이거 버릴까요?
나가바다 약탈자 버린다.
음, 음,
좋다.
좋다.
패치스 내고
네 번, 네 번 내고.
내가 두목이.
채우자 드래곤볼.
음, 음, 두 개 내고 이글 찰까요?
두 개 내고
이글, 이글. 두 개로는 안 되겠구나. 하나 더 내야 돼요.
하나 더 내고 하나 더 내고 삼구를 찬다.
음,
그리고 또 내고 또 쓰고 또 쓰고 또 쓰고 고용된 싸움꾼까지 나간다.
때려줘. 음흠.
Job done.
음흠.
이렇게 하면 필드도 잡고 무기도 칠 수 있어서 상대에 튀어나온 거를 무기로 잡고 사뎀을 더 낼 수 있다.
음. 음흠.
안 나온다?
나는 두려움 없이 싸운다.
먹어요?
가운데를 잔인하게 감독한다.
음, 알겠습니다. 뗐지?
어서 일해라. 무기는 쓰지 말고 쳐버린다.
네. 쳐버린다. 무기는 왜 안 쓰는 겁니까?
상대가 하수인이 나오면 그거를 치면은 훨씬 더 이득이니까. 됐지?
무기를 갖고 있다고 막, 막 쓰면 안 되겠네요.
그렇죠. 아껴야죠.
음.
아끼니까 복이 옵니다.
음흠.
흉포한 늑대 인간의 위치. 완벽합니다.
이제 때립니까?
때립니다.
네. 음흠.
그리고 영웅 능력만 쓴다.
이거만요? 때리고.
그리고 다시 다 때린다.
음흠. 음. 뭘 안 내네? 어, 냈다.
내 거야, 내 거라고. 여태까지 아끼니까 복이 왔어요.
네.
그린 스킨을 맨 오른쪽에 일 일짜리로 삼 일짜리를 치고 다 명치.
두드려 팹니까?
두들겨.
따세. 와, 신다, 씨요.
완전히. 아무것도 못한다.
와.
하... 저걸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뭐라고?
똥꼬쇼.
<laughs> 아, 혼자서 난리치는 겁니까?
똥꼬쇼.
아, 안쓰럽네요, 안쓰러워.
완전히 안 쓸어.
음.
공포의 해적부터. 그래야 코스트가 줄어드니까. 크라그가.
음흠.
아, 예, 아름다워요. 데칼코마니. 그럼 크라그가 나갈 수가 있죠.
네.
크라그를 아름다운 위치에 내보세요. 아, 악녀님 미래니까 미적 감각으로.
여기 아니겠습니까?
아, 확실하네. 이래야 가운데에 있는 애를 얘네 둘이 마주보고 있다는 그런 걸 노리신 거죠?
네.
얘네 둘은 또 서로 쎄쎄쎄 하고 있고.
네, 맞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어떻게 하셨죠?
야, 기가 막히네 진짜 이 사람.
아.
자, 저 쳐버립시다. 영능 누르고.
<laughs>
어? 역시 사람을 마주봐야지.
아.
이렇게
그럼요, 그럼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것도 때려둡니까? 아니면 갖고 있습니까?
때려버립시다. 이렇게.
현대 미술이 따로 없구만.
그럼요, 그럼요.
내가 꿈을 꾸면 세계가 전율한다.
뭐야, 이건 뭐람?
이제서야 꿈을 꾼다. 하지만 소용없다 이 녀석.
아.
어, 기만까지. 세상에. 현대 미술로 한번 풀어보세요. 미쳤네. 어? 이일일사육오사오사. 마치 대리운전 같이.
<laughs> 맞아요. 오사오사를 보고 확인을 했는데.
오사오사 보고.
<laughs>
세상에나. 어? 거기다가 딱댐.
선조들에게 돌아가리라.
딱포 딱댐. 꿈, 꿈보다 해몽이래.
아니, 꿈보다 해몽이 아니라 그거 노리신 거 아닌가요?
<laughs> 아, 저는 오사오사를 보고 노리긴 했는데.
완전히 노린 거, 완전히 노렸죠.
<laughs>